자, 사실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채해병 특검이 돼버렸어요.
네.
5월 2일. 과연 내일이에요. 내일 국회 본회의가 열려서 이것을 통과시킬 수 있을 것이냐가 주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30명이 출국 저지하겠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5월 4일 해외 일정으로 출국 예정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요. 일단 김진표 의장 어떻게 보세요, 기자들은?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민주당에서 왜 5월 그럼 그 국회를 본회의 소집해 달라고 하냐면은 크게는 세 개 법안인 것 같아요.
네.
하나는 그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고, 하나는 채해병 특검법이고, 그리고 또 다른 전세사기 특별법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총선 민의에 어느 하나 어긋나는 게 없는 것이고 평균적인 민심을 대변하는 법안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회의를 열어서 표결을 하자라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여당은 사실은 정략적으로 이 부분을 고민하고 거부하는 모양새를 취할 수 있지만, 국회의장은 무소속이라고 하지만 민심이 천심이고 뭔가 국회의장도 입법부도 귀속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그 본회의에 대한 전향적인 태도를 취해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도구적인 역할을 과거에도 못했고 지금 한 달 앞둔 말미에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성토가 심지어는 자당 소속이었던 국회의장을 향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하는 초유의 상황까지 발생한 거거든요.
네. 네.
이 민심의 말을 김진표 국회의장은 굉장히 귀담아 들어야 되고, 오늘이 사실상 마지막 기회 아닙니까?
네. 네.
이미 여야 원내대표가 회동을 하기로 했다가 오전 회동이 결렬되고 밥만 먹은 거잖아요.
예.
빈손으로 끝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장이 이번에는 재량을 발휘해서 결단을 분명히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진짜 욕 많이 먹는 국회의장으로 역사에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의미 있는 욕이면 뭐 욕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
예. 예.
왜냐면 때로는 정치인들이 어떤 여론과 반대되는 의미 있는 결단을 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보기 어려운 사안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태원 참사 특별법 같은 경우에도 수정을 하더라도 지금 그 재의결 해가지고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가족들의 마음에 대못박지 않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큰 공감대가 있는 것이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전세 사기 특별법이 어떤 정쟁적 요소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보더라도 이게 굉장히 의장이 여야 합의라고 하는 아주 도그마적 사고에 빠져 계시는 것은 좀 적절하지 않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심지어 오늘 아침에 이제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이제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가가지고는 좀 이제 험한 소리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뭐 어떡해요?
그러니까 뭐 본인은 이제 방송이 나가고 있는지 몰랐다라고 하시면서 이야기했는데 뭐 기읍 시읒 쌍기읍 <laughs> 이런 말까지도
예.
진짜로? 예.
<gasps> 아이고.
예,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 그렇군요.
참, 네.
네.
아니 그리고 지금 사유가 보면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본회의 일정 때문에 이제 미리 뭐 이렇게 한 건 아니겠지만 5월 4일부터 2주간 북남미 이제 간다는 건데, 지금 국회가 졸업여행 갈 때는 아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임기 말에 지금 보면 법사위에 넘어와서 계류돼 있는 법안들이 이미 수백 건이에요.
예. 예.
어떻게 보면 그 민심이 하나하나 담겨 있는 건데, 임기 말까지 정말 21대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장 포함해서 우리 민심을 추스리고 법안을 정말 심사하는 데 시간을 보내야 되지 여행 가면 안 됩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지금 국민 세금으로 졸업여행 떠날 때가 아닙니다.
예, 그게 얼마나 피 같은 돈인지 아십니까, 김진표 의장님? 예, 지금 뭐 이렇게 해외여행 가가지고 뭐 그 의전 받고 행복해 하실 때가 아닙니다. 그리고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고 국민들이 이렇게 요구를, 이래서 국회가 욕먹는 거거든요. 해야 될 일을 해야 국민들이 아, 그래도 국회가 할 일을 했다 이런 평가를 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할 일을 안 하고 여행 가서 이렇게 돌아다닐 생각만 하시면,
그리고 뭐 이제 물론 동포 간담회라든가 공적인 성격 있는 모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동포들이 아이 잘 오셨습니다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네, 네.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고 우리 동포들을 슬기롭게 받아들일 겁니다.
예. 예.
그런 설명을 해준다고 한다면, 네.
예. 예. 그러니까요. 참, 그 좀 정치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예, 정무적인 판단이 필요한 때 이렇게 가셨다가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닥칠 수도 있겠다. 거기서 왜 오셨냐 이런 피켓 시위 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판단해서 할 일은 하자. 그래서 더 이상 욕먹지 않는 국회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어떻게 할 걸로 보이십니까? 제가 묘한 기운이 좀 느껴지는 게 찐윤 이철규 사무총장으로 원내대표가 모아지는 듯 하다가 어제 보니까 윤재옥 대표가 갑자기 연기를 했어요. 5월 3일에서 아니 뭐 지금 신청자도 없고 해가지고 원내대표 선거 5월 9일로 연기하겠다. 예, 이렇게 되면 윤재옥 원내대표, 그리고 오늘 아침 홍익표 대표는 라디오 출연해가지고 만약에 5월 2일 날 안 하면 나 출국 안 한다. 그러니까 원내대표 두 사람이 지금 국회의장하고 동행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국민의힘이 친윤 체제로 안 하겠다 이런 겁니까?
저는 이제 그 사안에 대해서는 그냥 저의 내피셜, 그러니까 취재가 아직 들어간 건
네.
음,
아닌데요.
네.
갑작스럽게 이제 원내대표 선거 국민의힘에 미뤄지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보통의 해석들은 이제 친윤 이제 이철규 독주 체제에 대한 좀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좀 더 이제 너른 공감대를 사게 하고 혹은 뭐 다른 주자들 찾아보겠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음.
저는 그러기보다는 5월 임시국회가 열리고 합의되는 다른 상황들을 미루기 위한 일정 부분의 그
아.
아.
여당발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왜냐하면 이렇게 될 경우에는 지금 이제 홍익표 원내대표는 바뀌지만 박찬대 새롭게 이제 원내대표가 될 가능성이 크겠죠.
네. 예.
그리고는 카운터파트가 한동안은 계속 윤재옥 원내대표가 돼야 됩니다.
그러네요.
근데 어차피 이번 사항에 대해서는 새로운 원내대표와 무언가를 협상해야 된다 이 명분을 대면서 계속 이 상황을 좀 미루는 게 아닐까.
예. 아, 시간 끌기다.
예, 어차피 그렇게 되면 5월 국회는 끝이 날 가능성이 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의 이제 해석. 예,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 같습니다.
그러네. 시나리오네요. 예, 그러고도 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네.
왜냐하면 이철규 카드가 일주일 미뤄진다고 안 없어질까에 대한 좀 의문이 있거든요.
드는데. 예. 근데 당내에서 이러저러한 비판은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홍준표 대구시장이라든가 김태흠 그 충남지사, 그리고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친윤 국회의원으로 알려졌는데 어제 뭐 불출마하라고 이런 요구를 했어요.
의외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 함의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이런 흐름들은.
그 아무래도 정말 이제 그 지금 얘기하는 분들의 상당수가 보면은 <clears throat> 그래도 당에서 민심을 좀 대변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 거예요.
네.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 친윤이지만 여기가 수도권 선거를 치렀고 참패를 한 지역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 의견들을 많이 들었을 거고 그중에 중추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강서구청장 선거부터 이어졌던 뭔가 잘못된 흐름들을 반추해 볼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총선 참패에 있는 원인 있는 사람에게 다시 원내에 그런 대표할 수 있는 키를 줘서 간다면 국민적 저항이라든가 더 큰 위기에 부닥칠 수 있다.
네. 네.
원내 협상을 결렬시키는 문제가 아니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채상병 특검 해달라고 장외투쟁이라든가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 상정할 수 있는 대통령을 향한 더 강한 시나리오들이 우려되기 때문에 큰 돌은 일단 치워놓고 시작하자. 이런 합리적인 판단의 영역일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네.
네.
오늘 아침 중앙일보에 재밌는 단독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 국민의힘 원내대표 선거와 관련해서 오해받을 생각이 없다. 민심에만 집중해야 한다. 이러면서 참모들한테 이제 강조를 했다는 건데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또 등장합니다. 중앙일보 기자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것이 윤 대통령의 오랜 원칙이다.
네.
그런가요?
<laughs> 이분 새로 오신 분인가?
그러니까 그런,
<laughs> 보니까 지금 아니야.
<laughs> 잘 모르시는 분이 대통령실 사정에 잘 밝은 분이 아닌 것
<laughs>
예,
같아.
네, 보니까 지금
그런,
새로운 분 같다,
예.
예.
진짜.
원래 고위 관계자는 보통 이제 좀 이렇게 보통 수석 비서관급 아닙니까?
예.
보통 인용할 때 예, 이상이죠.
수석 이상이죠. 예.
우리 핵심 관계자 보통 홍보 수석이나 뭐 이런 대변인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보통 예.
고위 관계자면 실장급인데.
새로 오신 분 2명밖에 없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아, <laughs> 둘 중에 한 분 같은데. 예. 아,
근데 이런 이야기 나올 때마다 생겼던 사건들을 생각해 보시면 되게 쉬울 것 같은데요.
예. 예.
체리따봉 사건이 있었을 때
네.
맞아요.
이런 이야기 대통령실에서 나왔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전대룰 100% 바꾸고 그리고는 안철수, 나경원 두 사람 출마에 대해서 막으면서 나왔던 때 이야기가 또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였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앞선 사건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 발언의 진위를 이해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야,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우리 작가님이 윤석열 지금 이 순간 김치찌개 먹고 싶은 사람 누구 지금 폴을 하고 있어요.
예. 예.
몇 표 나왔나요?
대단하십니다.
예.
지금 제가 누구 찍으면 문제 될까 봐 안 찍어보고 있는데. <laughs> 네.
야, 근데 지금 예, 하여간 정말 지금 상황은 녹록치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결과 좀 알려주시죠. <laughs> 네.
근데 이게 중앙일보 말고 동아일보에도 나왔습니까? 고위 관계자가? 뭐 대통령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이철규 의원으로 수렴돼서 찬반 투표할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 것이고 그 밖에 다른 좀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는 의원들이 대체로 출마 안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하는 거죠, 기자들은.
네. 예, 일정 부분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줄 수는 있을 텐데 아마 이제 압도적으로 이기는 다른 카드가 나오긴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게요.
아, 예,
단순히 이제 이철규 의원이 친윤, 찐윤으로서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실제로 인재영입 위원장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럼으로써 가지고 있는 본인의 네트워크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신인 당선자들이 이철규 의원과 많은 상의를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당선자 입장에선 초선이면 모르는 게 많고 어떤 상임위를 가야 되는지 어떤 보좌진을 써야 되는지 궁금할 때 본인이 정치 입문에서 그러니까 가장 큰 역할을 해줬던 사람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것들이 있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좀 영향력이 넓어지는 것도 있다라는 설명을 국민의힘 쪽에서 하더라고요.
네.
네.